너희들은 어쩔 거냐? 나는 이대로 등대에 갈 예정인데.
음, 저는 공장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할머니께 대금을 전해드려야 해서요.
그래, 그러면 다들 안녕!
폴트, 괜찮아?
어, 음. 난 집에 가서 조금 쉴게.
할아버지! 나 할아버지한테 할 말이! 최고의 연주야. 할아버지는 역시 대단해.
으, 볼트구나. 왜 왔냐? 또 여행 가지 말라는 헛소리를 하려고?
응. 엄마도 아빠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 나이에 여행이라니 분명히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할아버지랑 떨어지는 것도 싫어요. 하지만 말리지 않을게요.
음, 어째서냐?
할아버지의 연주에서 진심이 느껴져요. 할아버지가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는 것도요. 설령 정말로 돌아오지 못할 여행이라고 해도 이 여행을 떠나지 못하면 평생 후회하겠죠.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말릴 수 없어요. 할아버지를 좋아하니까.
볼트, 네 꿈은 뭐냐?
어, 모르겠어요. 한심하죠? 뭘 하고 싶은지, 뭐가 되고 싶은지도 모르...
뭐가 한심하다는 거냐? 태어나자마자 자신의 꿈을 마주하는 사람은 없어. 꿈이란 사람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있기 때문이란다. 흠집 하나 없는 온전한 상태론 찾을 수 없는 셈이지. 그러니까 자신 마음 깊숙한 곳의 꿈을 발견하는 건 이리저리 부딪혀가며 자신을 깎아낸 사람뿐이란다. 하, 여행을 바로 떠나지는 않을 거다.
너희 말 맞다나 이번 여행은 쉽지 않을 테니까. 적어도 네가 핀젤 독주회에 나갈 즈음까진 준비해야겠지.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내가 네 연습을 봐주마.
할아버지가 내 연습을? 지금까지 핀잔만 줬었는데. 어, 응! 나 열심히 할게요, 할아버지.
네, 여기까지 라코스팔마에서 온 참가자 폴트의 멋진 연주였습니다.
폴트, 잘했어.
네, 애송이 녀석 떨고 있잖아. 볼품없기는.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핀젤 독주회도 이제 마지막 참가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다들 깜빡하셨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대회 상위 두 명은 멜헤로즈의 예술도시 카발로 국제극장에서 열리는 연주에 초청됩니다. 자, 마지막 참가자는 보자르에서 온 알토스군! 바이올린으로 연주하는 바람의 세레나데입니다.
폴트, 대단해. 정말로 멋있는 무대였어.
고마워. 하지만 만족스럽지 않아.
폴트, 준우승도 대단한 거란다. 게다가 첫 대회잖니.
그래, 그냥 취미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 아들한테 이런 재능이 있는 줄은 몰랐는걸.
분하냐, 폴트? 일 등을 하지 못해서.
응, 분해요. 하지만 일 등을 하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모두에게 최고의 연주를 들려주지 못한 게 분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조금만 더 빨리 키타라를 잡았더라면, 조금만 더 빨리 내 마음을 깨달았더라면.
그 마음이다. 듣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 헤, 축하한다, 폴트. 너는 오늘 음유시인이 되었구나.
할아버지, 저 결심했어요.
뭘 말이냐?
나도 할아버지의 여행에 따라갈 거예요.
폴트, 그게 무슨 소리니?
할아버지의 여행을 말려주기로 했었잖아. 너까지 그러면 어쩌자는 거야.
오늘 무대에 서보고 깨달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난 할아버지처럼 모두에게 사랑받는 연주자가 되고 싶어요.
폴트가 떠난다고?
할아버지!
네 녀석 때문에 이미 몇 주를 기다렸는데 얼마나 더 기다리게 할 생각이냐?
출발이 몇 주 늦어진 게 왜 제 잘못이에요?
네 녀석을 특훈시키느라 그랬으니까 이 맥베인의 길동무가 애송이일 순 없지 않느냐?
폴트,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하긴 아버지를 막을 수 있을 리가 없지.
처음에는 어떻게 되나 싶었지만 그래도 폴트가 따라간다면 안심할 수 있겠죠.
그래, 둘 다 걱정 마라. 아직은 충분히 팔팔하니. 자, 그럼 이제...
어머나, 다들 벌써 모여 있었어요? 제가 늦은 건가요?
오, 우나 왔구나! 전혀 늦지 않았단다. 아, 그냥 늙으면 눈이 일찍 떠져서 말이다.
날 대하는 거랑 태도가 완전 다르잖아요.
엄마, 아빠, 나 다녀올게요. 폴트랑 맥 할아버지랑 넓은 세상을 보고 올게요.
우나가 갑자기 여행을 떠난다니 놀랐지만 귀한 자식일수록 여행을 보내라고 하니까.
우나, 폴트랑 여행을 떠날 수 있어서 좋겠네. <laughs>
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엄마?
자, 마을 주민 여러분, 이렇게 성대한 배웅에 감사를 드리외다. 신생 맥베인 연주단 맥베인, 폴트, 우나, 우리 세 사람은 벨트 루나를 횡단하는 여행을 떠납니다. 마지막 여행을 떠났던 것이 언 십 년 전. 돌이켜보면 그 옛날 올려다본 은하수처럼.
할아버지, 인사는 짧게.
그게 더 멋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인사를 대신해 우리 세 사람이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